패자전 이 세트 경기 구름왕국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일곱 시 최병현 선수의 진영입니다.
엘지아이엠 요다.
자, 저그를 잡아내기 위해서 빌드 들고 나와서 어, 시도를 좀 해봤습니다만 성과 좋지 못했어요. 이에 맞선 한시 빨간색 저그는 고석현.
현.
빌드가 잘 맞아 떨어지면서 일 세트 경기 자, 위기에서 승리 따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세트 경기. 패자전에서 승리하고 올라간 선수가 최종전에서 좀 빛난 플레이하면서 십육 강에 올라가는 경우가 지금 상당히 많았거든요. A, B, C조 모든 조에서 그런 결과가 지금 나온 상황. 자, 과연 누가 패자전에서 올라갈지. 최병현 선수는 좀 뭐 저그를 지금 속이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뭐 여러 수를 두면서 움직였습니다만 고석현은 통하지 않았어요.
네. 네. 그렇죠. 구름왕국은 삼 승 오 패, 삼 승 사 패, 뭐 대동소이하네요.
예.
네. 전적이 적기 때문에 퍼센트는 확확 갈리지만 네, 한 경기 차이.
최병현 선수는 토스전, 뭐 테란전, 어, 저그전에서 구름왕국 자주 꺼내들고 있어요.
이제 뭐 저희가 이벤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열 시까지 지나서 경기가 진행되면은 어, 그때까지 현장을 관-, 현, 현장에서 관람을 해주시고 어, 팬들, 선수들을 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어, 소소한 그 간식거리 과자를 좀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어제 권태호 선수가 이제 지지 타이밍을 약간 빠르게 치면서 아홉 시 오십구 분에 번개같이 끝냈어요.
예. 아, 진짜 오십구 분에 끝났어요. 예, 딱 그 타이밍에.
네.
어, 뒤에서는 저희 스태프가 또 다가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경기 끝나보는 바람에.
네, 아홉 시 오십칠 분, 제가 어제 봤는데 정확히 아홉 시 오십칠 분에 지지를 쳤고요.
예.
네, 빠른 피디콜에 의해서 이 분 만에 클로징이 종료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홉 시 오십구 분에 최종 저희 프로그램이 종료됐어요.
예. 그렇죠. 저희 이번 시즌의 테마가 좀 상당히 빠른 진행이거든요.
네. 네.
이 경기를 만나볼 수 있도록 저희 피디가 이것저것 좀 많은 준비를 해갖고 나왔어요. 좀 정말 빠르지 않습니까?
네, 선, 그렇죠. 거기다 선수들의 얼굴을 중간에 교전 상시에 보여줄 수 있는, 얼굴만 딱 보여주면 또 교전이 안 보이니까 어, 양쪽으로 사이드에 넣어서 같이 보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시도도 함께하고 있으니까 맵에 대한 시도, 선수들에 대한 시도 여러 가지 어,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어우. 예. 그렇죠.
만약에 오늘 뭐 한 아홉 시 한 오십, 한 육, 칠 분쯤에 지지가 나온다. 그러면 제가 네, 무리하게 경기 복귀를 한 삼 분 정도 막 이렇게 예, 열심히 해가지고 예, 다과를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근데 보통 어, 시청자 여기 관객분들은 경기 끝나면 가시더라고요.
예.
<laughs> 네,
<laughs>
<laughs>
끝나면 바로 나가시더라고요.
네.
네.
왜냐면 또 이제 차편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상황이 좀 상당히 많아요.
네. <laughs> 네.
예. 그래도 뭐 한두 명 남아 계시겠죠.
<laughs>
같이 저희가 다가와야 하는 거예요.
네.
예.
<laughs> 다른 걸 좀 해야겠는데요.
<laughs> 예.
네.
자, 그러면은 좀 한번 지켜보죠. 오늘은 언제 끝날지.
네.
네.
자, 그리고 이 주에 한 번 금요일마다 진행되는 GSL 프라이데이 퀴즈, 퀴즈쇼.
어. 네, 오.
해피머니 상품권 열 분.
오.
오.
예.
야, 자세한, 예.
결승전 전날까지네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 뭐 자세히 나와 있을 거예요.
자세한 내용. 네, 페이스북 홈페이지, 인조이 GSL, 에스엔에스, 트위터 등 여러 가지 저희가 정보를 드리는 부분이 많으니까 여기저기 활용하시면은 예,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네.
네, 페이스북은 고지에스엘, 예, 트위터는 위드곰, 인조이 GSL 두 개 있고요.
네.
네, 기간은 삼월 팔일까지군요. 어, 삼월 구일은 저희 결승이 예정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날은 스케줄 딱 비워놓으시고 아, 이번 시즌 멋진 경기 결승은 누굴까 이제 미리미리 어, 두근두근 기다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은 또 마지막 시즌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 또 함께 해주실 거예요.
그렇죠. 예, 거기다가 삼월 십이일은 대망의 군단의 심장의 출시일이고요.
네, 삼월 구일. 네. 그렇죠. 자, 입구 막고 군수공장 올리고 있는 최병현. 자, 지금 머릿속이 좀 어, 복잡한데 좀 한번 이겨내야죠. 원하는 대로 뭐 저그전에서 좀 잘 활용하던 빌드 좀 들고 나왔습니다만 그게 좀 통하지 않았거든요. 고석현 선수 다른 저그 플레이어와는 좀 다른 그런 모습을 좀 경기에서 좀 보여줬거든요. 과연 고석현은 어떻게 상대할지. 앞마당에 사령부 내려앉히고 이제 자원체제 들어가요.
네.
네. 바로 전 경기에서 이렇게 출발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네. 그렇죠.
네.
있는데요.
네.
이렇게 화염차 툭툭 찔러보고 만약에 이제 뭐 바, 바퀴를 빨리 뽑는다라는 걸 확인을 했으면은 예, 이후에 이제 밴시로 처리해주면 되는 거고, 지금은 테크가 빠르니까요. 예, 그게 아니고 뭐 예, 좀 바퀴를 숨겨놔서 예, 바퀴 자체를 좀 파악을 늦게 했다 손쳐도 저글링 발업이 늦은 체제에는 화염차를 확보하면은 점막 못 늘리게 하고 센터를 일단은 테란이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네, 그런 생각이 어, 여전히 좀 마음속에 남아있네요.
네. 자, 이번에는 화염차.
네, 그렇죠. 지금도 이제 전 경기에서 바퀴에 의해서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그런 바퀴러시, 초반에 바퀴에 대한 공격을 애초에 저지할 수 있는 밴시 체제로 지금 최병현 선수는 빌드를 잡았고, 하지만 이번엔 바퀴가 아닌 빠르게 그냥 제이 확장까지 가져가면서 무난하게 운영하는 어, 저그의 체제입니다.
네. 자, 여왕 네 개에서 추가로 더 생산.
어, 요거는 그냥 예, 빌드 싸움에 유불릴 수가 없는 상태예요. 왕택!
예. 자, 여왕 숫자를 꽤 늘리고 있고요.
네, 일단은 밴시가 등장했을 때 활약을 봐야 되는데요. 어, 은폐 업그레이드는 현재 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여왕이 이렇게 어! 예, 어, 일단 막았고요.
자, 뒤로 물러서서. 자, 여왕 하나로. 자, 그래서 추가 여왕이 옵니다.
네, 이거는 테란이 타격 주기 상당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과거에 이제 어, 예, 이번 시즌 저그가 복고다 이런 말씀 드리는데 지금 테란도 상당히 이제 복고 체제, 그 화염차 트리플 체제를 선택하고 있고 요거에 대해서 맞춤 수비를 잘하려고 나온 체제가 육여왕 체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서로 아주 크게 앞서 나가거나 아주 크게 뒤지는 빌드 상황에 유불리는 없어도 예, 저그가 조금 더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건 맞아요.
<laughs>
네.
네, 요건 혹시 은폐일까봐 예, 포다수 시절.
네, 엄청 지었네요.
네.
지금 다섯 개를 지었는데 대군주가 약간 막히긴 막혀서 뭐 이것저것 인프라 시설 갖추면서 어, 포자 속성 한 번에 쭉 건설하고 일벌레를 계속 눌러주고 있는 판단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애초에 지금 일벌레를 엄청 잘 늘려놔서 많이 늘려놨고 제이확장까지 잘 점막 이어라고 그래서 요거는 안정적으로 넘어가기만 하면은 이후에는 뭐 뮤탈리스크가 됐든 감염충이 됐든 테크 자체는 잘 확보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네.
지금은 저그가 안전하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자, 방어 태세까지 갖춰놔서 밴시가 힘을 쓰기 좀 힘들고요.
네.
자, 이어서 병영 늘려요.
어, 네, 하나는 살짝 삐뚤게 지었군요.
네. <laughs> 자, 위에다 좀 추가 병영까지 올리면서 지금 오병영.
<clears throat> 반응로도 아닌 기술실도
<laughs>
예.
아닌 네, 가운데다 지었어요.
예.
네, 두 마리 토끼를 노리면 다 놓칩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하나.
뭘 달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네.
뭐든 달 수 있게 지금 만들어 놓고 있고.
네.
아, 이거, 이거 은근히 영향 있는 실수입니다. 이게 그냥 적당히 웃고 넘길 수 있는 사소한 실수가 아니라 되게 중요하게 공성 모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기술실 옆에 저 군수공장을 내려야 되는 타이밍에 이런 실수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테란이 좀 손발이 꼬입니다.
그쵸.
이렇게 되면.
예. 자, 이어서 고석현 선수 맹독충까지.
네, 맹독충은 곧 있으면 원심고리 개발을 시작을 할 때가 됐는데 공성 모드 준비가 늦어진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테란의 진출 타이밍이 늦어질 수가 있고요.
예.
일벌레 너무 잘 불렸는데요. 지금 고석현 선수는 일벌레를 엄청 불려놓은 상태에서 이제부터는 광물이 남기 시작하기 때문에 추가 확장을 하나 더 가져갈 수 있고, 그러면서 저글링 뮤탈리스크 맹독충으로 업그레이드가 잘 됐어요. 저글링이. 그래서 테란이 제이 확장하는 타이밍에 저글링과 소수의 감염충으로 상대방이 제이 확장을 한번 공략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감염충 준비에다가, 자, 그리고 둥지탑까지 좀 올리는 선택합니다. 자, 저글링 들어가서, 어이구!
우와!
이거 다 보네요.
네.
아, 지금 테크 상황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병영 숫자, 자, 옆에 달린 구속 선물까지 지금 확인했어요. 어, 저글링 원심고리 지금 업그레이드 지금 되고 있죠?
네. 좋은 거 같습니다. 이 타이밍에 테란이 어, 특정 테란 같은 경우에는 군수공장을 하나 더 늘려버려서 공성전차에 힘을 빡 주고 맹독충을 아예 녹여버리겠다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는 테란도 있는데 지금은 병영 위주의 군수공장 하나인 걸 봤잖아요.
예.
그러니까 공성전차 수는 어느 정도 제한적이다. 이 말은 감염충에 힘을 좀 많이 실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해병만 있는 힘껏 쏟아내는데 거기에 한중간에 진균 걸면은 얼마나 마음 시원하겠습니까?
네.
예.
예, 좀, 예, 감염충 위주로 플레이하기 상당히 좋은 상황이에요, 지금은.
네.
자, 맹독충 비율을 계속해 늘리고 있어요.
네. 혹은 감염충도 좋고, 혹은 저글링과 맹독충으로 상대방 제이 확장을 한번 양쪽에서 확 들이닥쳐서 건설 로봇과 함께 사령부 그리고 옆에 있는 해병들까지
어, 좋죠.
예.
한 방에 싹 정리할 수도 있는 그림입니다. 자신감이 있어요. 상대방 자신은 이제 공방업이 잘 돼 있고 저글링들이 부화장이 많고 확장 일벌레가 많기 때문에 한 방 들이받고 이후에 체제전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네.
말씀해주셨던 그 선택, 이런저런 선택, 좋은 선택이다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안 좋은 선택은 뭐였느냐? 뮤탈 가는 건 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업해병을 쏟아내는데 뮤탈리스크로 거기에 업싸움하고 그 뭐야 그 예, 회전력 싸움한다. 이거는 안 좋은 선택이었는데
어, 그렇죠.
네.
지금은 뮤탈 안 갔죠. 예, 뭐 소수 뽑기는 했습니다만 저거는 뭐 주력으로 본다기보다는 의료선 커트하고 밴시 커트하는 소수의 뮤탈이고 예, 지금은 체제 좋아요.
네. 어, 밴시 단방?
네, 저거 이제 뮤탈 나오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상황이고요.
예.
자, 저기서 어, 원심고리 업그레이드가 지금 끝나서 맹독충 속도가 좀 빨라졌죠.
네, 이거, 이거는 저그가 이백을 금방 채우기 때문에 공성전차가 제대로 자리 잡기 전에 양쪽에서 덮쳐서 한번 둘러싸겠다는 생각인데, 야, 밴시가 대박
네. 자, 이런 공격 잘했거든요.
오,
내는데요? 밴시가 대박 냈어요, 이거는.
어? 아요, 어?
잘 봤죠, 잘 봤죠? 빨리 점사하러 가야죠, 그러면은.
네.
어? 근데 미니, 미니맵을 살짝 못, 아, 예, 화염차로 컨택 생각?
우선 안 움직이고. 네. 아, 여기서 좀 꽤 많은 맹독충을 보유했는데.
아, 네. 네, 밴시가 좋은 거 맞습니다, 지금은.
네.
산개하려면 오른쪽으로 해병이 빠질 걸 저걸로 잡아먹으려고 했었는데, 밴시가 그걸 발견하는 바람에 일단 한 번의 공격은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네. 자, 안쪽으로 배치를 하면서 수비 진영 짜놓고 있는 최병현 선수고요.
네, 이 게임은 현재 저그가 심적으로 좀 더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테란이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뭐 언제나 테란은 불리할 때 해법은 의료선이다라는 건 이제 그 교과서 같은 이야기인데, 뮤탈이 일단 소수나마 뜨긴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어, 이런 거
어, 어디예요?
네. 자, 여기서 네 개의 가스통 파괴.
좋아요. 네, 가능하면 양방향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뮤탈리스크가 의료선 한 개 분량을 뮤탈만 가지고 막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글링이랑 뮤탈이 같이 이렇게 뛰어다니니까 이럴 때 반대쪽에 하나 또 떨어지고 이러면 좋아요.
네. 어, 뮤탈리스크가 지금 왔었는데.
어, 이거? 네.
자, 우선은 여기서 또 손해를 봐요.
네. 네. 뭐 소소한 손에 방금 만약에 그 밴시가 맹독충이 숨어있는 걸 발견하지 않았으면은 군락보다 저그가 군락을 안 누르고 병력 자리에서 이백으로 들이닥쳤을 거예요. 그런데 맹독충이 발견당한 다음에 바로 군락을 누르고 지금 후발 운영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네.
이거 언덕 자리 잡고 공성전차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플레이 해야 됩니다. 저그는 맹독충이 더 필요해요. 저글링이 또 백육십 기 저글링을 처음 보는 것
어. 예.
네.
같은데 맹독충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예, 병력이 워낙 많기 때문에 맹독충 더 멸태해야 돼요.
그렇죠. 아. 어. 저글링으로 이백 채웠어요.
네.
<laughs> 예. 뮤탈 빼, 뮤탈 맹독충 빼고.
진짜 네.
아, 지금 위에서 자, 병력 전진하면서 뭐 빈틈이 또 의료선 노리고 있는데.
네.
의료선 나가는 타이밍 좋아요. 중앙 싸움을 저그가 준비해야 될 때 이 한기 분량의 의료선은 저그를 흔들어주기에 제법 괜찮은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 눈이 가거든요. 이렇게 공격 들어오면요.
어, 무시하고 그냥 덮치겠다는 생각인데요.
부화장까지.
고석현을 저라고 무시하고 덮쳐버리겠다는 생각이에요.
아, 그렇죠. 고석현 스타일 나오네요.
야, 맹독충 맞고
화끈한 경기 내려갑니다. 그냥 물량만 제거해버리면은 현장을 지배할 수가 있거든요. 그 이후에 들어가서 물면 되는 거예요.
물어버리겠다는 생각.
움직이는 거 다 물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냥 지워버렸어요.
어, 끝이 없네요, 맹독 헤일이.
자, 이런 주력 병력 지금 다 상했죠.
네.
자, 최병현 선수 뭐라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자, 우선은 고석현 선수 병력이 내려옵니다. 추가 확장 기지까지 지금 왔는데,
네, 건설 로봇 정도 여기서 돌아가게 맹독충이 약간 늦은 것 같고 잠복이 있으니까 돌아가다 잠복 한번 해주고 어쨌든 그래도 의료선이 휘둘리면 안 됩니다.
네. 아, 여기는 내려서 좀 시위를 해봤습니다만 금방 정리. 자, 바로바로 지금 병력 충원되고 그 이제는 감염충까지 보유하고 있어요.
네, 테란이 이 싸움을 이기려면은 이타가 바로 나와야 됩니다. 중앙 싸움을 한번 졌어도 저그의 가스유닛 맹독충 뮤탈이 다 죽었다라는 거 믿고 해병만 나오는 대로 있는 힘껏 삼삼업 믿고 막 찍어 올라가고 이래야 되는데, 아, 삼삼업을 기다리자니 멀고 없이 나가자니 조금 아쉽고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됐어요.
예.
근데 이렇게 애매한 상황에 테란이 지금 갈팡질팡하는 거 딱 눈에 보이잖아요. 나갔다 들어오는 거. 요러는 사이에 저그가 감염충 나오고 군락 나오는 거거든요. 이 타이밍 놓치면 테란 미래 없습니다.
예.
대, 한 번의 대규모 교전 이후에 바로 나가는 이타. 이것이 뮤링링을 잡는 테란의 정석적인 시나리오예요.
예. 자, 물량 싸움. 자, 위로 전선을 올리고 있는 최병현 선수인데요.
네. 아쉬운 대로 나가야 돼요.
예.
아쉬운 대로.
자, 상대가 지금 원하는, 예, 병력 구성을 하지 못하게. 야, 이거 하나 살아남아서.
야, 이 밴시 하나 진짜 효자인데요, 저거.
꽤 오랫동안.
네, 저 일 뮤탈 있는 거 저 보내면 잡을 수 있는데 밴시 하나 지금 상당히 효자 노릇을 계속해서 잘해주고 있고요.
예.
언덕 위에서 교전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최병현. 언덕 위에 공성전차 자리 잡고 아래쪽으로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해서 공방 삼업이 됐을 때, 지금 공방 삼업이 됐을 때 저그가 에이 하고 들이닫았을 때 그거를 잡아먹어야 돼요.
그렇죠.
네.
자, 이 게임은 시종일관 초반부터 저그가 괜찮았던 게임인데 지금 테란이 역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지금 딱 나온 겁니다. 어, 지금 여섯 시 쪽 확장기지는 뭐 타격을 입는 걸 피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잃을 만큼 내주고 얻을 만큼 취하고
네.
아,
승부를 봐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자, 여기를.
이 맹독충이 부족한데요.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돌파력이 부족해요.
예, 이거 무탈이 하나라서 사령부 살릴 수 있거든요.
예.
줄 만큼 주고 병력은 전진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건설로봇 뒤쪽으로 뺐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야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역전, 역전 타이밍이 지금밖에 없어요, 테란은.
네. 자, 우선은 여기서 질주 뿌리면서 맹독충 들어가는데요.
공성모드 할 때 다 들이닥쳤고
자, 공간자차 라인. 아, 둘이 만나요.
장치 먹고 장치 먹고 쑥쑥 들어가죠.
추가 병력 싸움이에요.
쑥쑥 들어가죠.
이제 병력 추월 싸움이에요. 자, 여기서 원리.
여기도 버텼고 이러면 테란이 이기는 그림으로 가는 거죠.
야. 네, 다시 한번 맹독충 들어가서 이제 해병 숫자 줄이고 있는데 의료선이 많이 떠 있어요.
네, 팔가스는 깨졌습니다. 빨리 세시 쪽에 확장 건설해서 이쪽에서 가스 먹을 준비해야 되고, 지금부터 팔가스 먹은 상태에서 군락까지 올라갔지만 군락 유닛이 나오기 힘들어진 상황이 돼버렸어요.
네. 자, 들어가는, 어.
네.
자, 보안이 깨졌어요, 지금.
네.
그나마 일벌레 살리게 다행.
저그도 삼, 삼업을 눌러놓긴 했지만 완성이 안 됐을 때 삼, 삼업 대 이업의 일방적인 싸움이 펼쳐질 때 이때는 해병이 한계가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진급 좀 맞아도 돼요. 의료선 많아요. 이럴 때는 그냥 회전력으로 공성 모드도 필요 없어요. 막 밀어붙여야 됩니다.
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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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예.
그렇죠. 자, 힘으로.
보이는 대로 그냥 올라가면 됩니다.
자, 예, 계속해서 공격하면서 추가 확장 또 하나 접수하기 직전. 어, 그래도 저글링 돌려주고 있는 고석현 선수예요.
네, 급하죠. 이거 행동 요소에 변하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일단 한번 하고 있는데 자신의 육가스 지역까지 지금 위기를 어, 견제를 당하고 있고요.
네. 아, 지금 이 받쳐줄 병력이 없어요. 고석현. 자, 일꾼 숫자는 뭐 좀 유지도 좀 하고 있습니다만 확장 두 개가 깨졌습니다. 그러면서 최병현 선수는 아래쪽 확장 돌리고요.
네, 이건 이제 힘들어졌습니다. 왜냐면 세시 쪽의 확장은 동선이 가깝기 때문에 테란이 금방 깰 수 있고 뮤탈리스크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도 정리 당하고요.
네.
아, 여기 현재까지 지금 막아내기가 좀 너무나 힘들어요.
네, 덜렁 찍혀있는 거대 둥지탑이 초라할 뿐입니다. 타락기도 못 눌렀습니다. 무리군주는커녕.
네. 자, 지금 군락체제를 갖췄습니다만 군락체제 유닛을 뽑아낼 시간을 최병현이 안 줬어요. 그냥 공격을 선택을 했죠. 그래서 열두 확장기지 밀리고 또 하나 지금 한시 쪽도 밀리고.
네. 참 한 사, 오 분간 치열하게 여기저기서 싸우는데 정리를 해보니까 테란은 확장이 하나 늘어나 있고 저그는 확장이 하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양쪽의 체제가 무너져 서로 테란은 유지되고 있고 저그의 체제는 무너졌어요. 이렇게 양 선수가 치열하게 사, 오 분간 교전 끝에 테란이 훨씬 더 이득을 거두고 이제는 테란이 버티면서 수비하면서 상대방의 군락 유닛, 간신히 짜내는 군락 유닛 그거 한 번만 툭 밀어서 잡으면 끝납니다.
예. 아, 지금 최병현 선수 다시 한번 재정비하면서 의료선 견제 준비하고 있고요.
네. 고석현 선수가 예, 잠복 감염충에 의해서 어떻게든 이득을 보고 이제 뭐, 예, 상황을 만회해보겠다 생각 좋아요.
양쪽이에요.
왜냐면 불리한 쪽은 그런 생각, 그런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그런 식의 공격적인 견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수록 수비는 오히려 역으로 약해집니다. 의료선에는 더 심하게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건 운명입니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위에 다시 한번 들어가죠.
이건 수비가 안 됩니다.
아, 예, 병력이 지금 꽤 많이 부족하거든요. 지금 자원이 선이 여섯 개밖에 없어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네. 막을 병력이 있어야지 이것도 제압하죠.
어, 마지막 자원줄까지 지금 뭐 병력 들어갔고요. 테란들
네. 아, 내려 앉았습니다. 일벌레 자원 채취하는 게 쉽지가 않죠.
경쾌한데요.
네. 계속 병력 나눠보내면서 난전, 난전 유도하고.
네, 해병 하나 남은 거 저거 일벌레로 못 잡거든요. 저글링 안 달라붙으면은. 네, 뭐 셋 쪽에 해병 아직도 하나 남아가지고 막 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예, 업잘된 한 해병 열일벌레 절대 안 부러워요.
와, 거기다가 그냥 병력 갖추고 내려옵니다, 이제.
네. 어, 네.
공성전차 해병 숫자 꽤 많아요.
아, 네. 이거 자극제 써서 잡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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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제 썼어요. 어쨌든 지금 이제 마지막 남은 군락 유닛이 무리군주인데 그걸 톡 밀어서 잡을 수 있는 바이킹을 만들고 나왔기 때문에 이건 좌절입니다.
네.
저기 입장에서.
그렇죠.
예.
주력 병력이 저글링이에요.
곧 나올 무리군주를 생각해서 예, 진균으로 바이킹 잡아주는 플레이는 좋습니다.
어이구.
그런데 오 맹독충 사십삼 회, 사십삼 저글링 이 정도면은 해병으로도 무리군주 상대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은 저 상황이 굉장히 어렵고, 예, 어려워도 어떻게 뭐 끝까지 일단 무리군주를 띄워야 그래도 희망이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위로 돌아서 올라가는 상황. 아, 여기서 뭐 소소한 견제는 좀 하고 있지.
제제.
경기 끝났습니다. 자, 최병현 선수 이 역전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잘 살리면서 고석현 선수 제압하는 성공을 해서 스코어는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아, 역시 항상 패자전 경기는 끝까지 가야 돼요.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이 테란 대 저그가 최근에 이런 싸움이 이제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구름왕국에서 자주자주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테란이 지고 있다가도 한방 역전을 하는 그 한방 싸움의 어, 가장 중요한 도화선, 가장 중요한 그 도화선은 의료선 드랍으로 저그의 병력을 나눠놓은 것, 요거 한 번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요렇게 되면 저그 병력들이 원래 잘 뭉쳐서 한 번 오면은 공성모드 풀 때 한 번 딱 붙여서 끝내야지라고 생각했었던 그, 그 시나리오가 망가져요. 병력들이 막 여기 가 있고 저기 가 있고 속도 차이 나서 막 다른 건 감염충은 늦게 오고 맹독충 뒤에 오고 이래서 지는 거거든요.
네네. 자, 이번 경기 어, 우선은 이제 고석현 선수가 원하는 군락 타이밍 가질 못했어요. 최병현 선수가 바로 다리 잡으면서 못 가게 좀 만들었죠.
네. 어, 이런 게임은 최병현 선수가 이건 진짜 잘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냐면은 불리할 쪽에서 보통 역전을 위한 시도를 하는데 단순히 아둥바둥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의 시도가 아니라 딱 느낌을 잡고 감을 믿고 어? 지금 나가면 역전할 수 있다라는 타이밍을 귀신같이 읽고 몰아치는 능력. 요거는 프로에게 진짜 중요한 능력이거든요.
네.
방금 게임은 최병현 선수가 정말 잘했습니다.
그렇죠. 그 자신이 좀 유리해질 수 있는 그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잘 활용하면서 고석현 선수를 잡아내고 스컨 일 대에 최종전까지 양 선수 다 한 세트 남았습니다. 자, 강동현 선수가 이런저런 얘기 저 힘있게 고석현 선수에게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어떤 부분에서 좀 부족했는지 또 어떤 부분을 좀 신경 써야 되는지. 자, 오늘은 어, 코치의 입장에서 예, 고석현 선수의 경기를 지켜봐주고 있는 강동현 선수. 강동현 선수도 패자전 치르면서 힘들게 싸워가지고 십육 강 올라갔어요. 예.
네, 그렇죠. 예, 같은 이제 한솥밥을 많이 먹기도 했었고, 이제 같은 저그 유저로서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서로서로 의지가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자, 세 번째 전장은 여명이 선택이 됐죠. 자, 이번 경기 이 두 명의 선수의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패자전 삼 세트 대결입니다. 십육 강에 가느냐 아니면은 그냥 탈락을 하느냐 이번 경기에 달려있거든요. 최병현 선수와 고석현 선수의 대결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패자전 마지막 삼 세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